성산구 국회의원 후보 기호 7번 진순정입니다. 기자회견문 낭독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미래가 달린 경남 학생인권 조례 제정 반대한다. 다른 후보자들이 학생인권 조례에 대한 명확한 입장을 밝혀야 한다. 안녕하십니까. 대한애국당 창원시 성산구 국회의원 후보 기호 7번 진순정입니다. 경상남도 교육청이 경남의 학부모들과 학생을 불안하게 하고 혼란스럽게 하는 학생인권 조례 수정안을 발표했습니다. 수정안은 이제껏 경남의 학부모들과 학생들이 대한민국의 미래인 다음 세대와 교육을 위해 학생인권 조례를 반대해온 핵심적인 방향을 비껴간 수정안이었습니다. 경남의 학부모와 학생들의 염려와 걱정, 반대의 목소리를 외면하고 철저히 경남의 학부모를 기만한 수정안이었습니다. 경남의 학부모와 학생들을 이렇게 기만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우습게 보입니까? 경남 학생인권조례는 인권이라는 포장으로 학생들의 교육권을 철저히 침해하고 교권을 무너뜨리고 장기적으로는 좋은 질의 교육을 받아야 할 학생들에게 고스란히 피해가 가게 하는 나쁜 학생인권 조례입니다. 정치적인 성향이나 이념에 따라 학교 교육을 재단하려는 나쁜 의도는 당장 멈춰져야 합니다. 왜 우리 경남 아이들을 정치의 희생양으로 만들려고 합니까? 경상남도 교육청은 이제껏 의견을 내온 경남 학부모들의 목소리는 철저하게 외면하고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만약 경상남도 교육청이 진정으로 학생의 인권을 위하고 미래 세대를 위한다면 경상남도민이 반대하고 우려하는 나쁜 경남 학생인권 조례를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이제라도 다시 투명하고 공정하고 열린 마음으로 인권조례 제정의 논의에 다시 임해야 할 것입니다. 학생은 대한민국 미래의 주인공입니다. 경남교육청은 학생들이 자신들의 꿈을 위해 학업에 정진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지원해주는 일에 매진해 주십시오. 그리고 경남도민의 들끓는 반대의 목소리에 즉각 수용해 주십시오. 대한애국당 창원시 성산구 기호 7번 진순정 국회의원 후보는 경남 학생인권조례를 단호히 반대합니다. 또한 학교의 정치와 이념이 개입될 소지가 농후한 선거 연령 만 18세 하향에도 단호하게 반대합니다.
더불어민주당 권민호 후보를 비롯한 다른 후보자들의 학생인권 조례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밝혀줄 것을 요청합니다. 2019년 3월 19일 창원시 성산구 국회의원 보궐선거 대한애국당 진순정 후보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